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비에스 수능 특강 영어죠. 구 강의 사 번 내신 대비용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Humanity's, 인류가 되겠죠. 인류의 shared evolutionary history요. 공유된 진화의 역사가 되겠죠. 공유된 진화의 역사는 that 이하를 의미한다. That 이하가 뭐냐 하면 all human bodies are alike. 인간의 모든 신체는 다 비슷비슷하다. 자, 첫 번째 이 alike를 좀 잡아두는 게 좋아요. alike는 like랑 이제 비교를 해서 시험에 잘 나와요. alike랑 like 둘 중에 하나를 골라라. 그러니까 쉽게 그냥 뒤에 명사가 있으면 like고요. 명사가 없으면 alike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만 하고 넘어갈게요. 자세한 설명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명사가 없죠, 뒤에. 예, 그래서 like는 못 나와요. 의미는 두 개가 비슷한데. 음. 비슷한 이런 뜻이죠. 예, 비슷한. 그래서 인간의 공유된 진화적인 역사는 의미한다. 모든 인간의 신체는 비슷하다고. 그리고 so too are all human minds요. 자, 여기가 요런 게 이제 그 지칭 추론, 아니 뭐죠? 그 함축적 의미 추론으로 시험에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써놓을게요. All human minds are alike too. 자, 요렇게 써놓을게요. 원래 이 문장입니다. 이 문장이고 요게 같은 말이라는 거. 이게 무슨 말이죠? So 다음에 too는요 없다고 쳐도 돼요. too는 없다고 치고 so 다음에 동사 주어가 나오면 뭐뭐 또한 마찬가지이다 이런 뜻이 돼요. 뭐뭐 또한 마찬가지이다. 자, 인간의 공유된 진화의 이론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모든 인간의 신체는 다 비슷하다. 그리고 모든 인간의 정신도 다 비슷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예, 이거 꼭 알아두시고 엄청 중요합니다. 음, 다일란 이반스라는 사람은 called this, 이것을요. The psych, 어, psychological unity of humanity, humankind. 인간에 있어서 심리적 통일성이라고 부릅니다. Unity는 통일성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류는 진화를 하면 할 때 되게 비슷비슷한 거를 많이 진화시켰다는 거죠. 그런 걸 보면 아, 인간의 몸은 다 비슷비슷하고 정신도 비슷비슷하다. 그래서 인간은 심리적인 통일성을 갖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다음 not only are, 이거는 이제 도치 구문이니까 알아두셔야죠. Not only 때문에 도치가 발생했죠. 이렇게. 오케이. 이건 시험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나오면 어렵진 않아요. 알고만 있으면. 그다음 universal이라고 하는 것은 보편적인이란 뜻이죠. 보편적인. 그래서 인간의 여섯 가지의 기본적인 감정은 보편적일 뿐만 아니라 그들은 또한 어, instinctual, instinctual 이거는 본능적이고 그리고 어, innate 선천적인 biological 생물학적인 responses 반응이다. Over which we have little conscious control. 우리 그것들에 대해서, 이거 over는 이제 about으로 해석하세요. 그리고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이 responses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본능적이고 선천적인 생물학적 반응에 우리가 의식적으로 통제할 수 있을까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갖고 있는 여섯 가지 뭐 뭐가 여섯 가지일까요? 슬픔, 기쁨, 분노 뭐 이런 거 아닐까 아니겠어요? 이런 것들을 내가 의식적으로 통제할 수 있을까요? 내가 슬픈데 슬프지 않게끔 통제할 수 있어요? 안 되죠. 예, 그래서 we have little이에요. little 거의 없다. 통제력이 의식적인 통제력이 거의 없다가 되는 거죠. A little 안 되죠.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죠. Over which도 중요하지만 원래 문제 나왔기 때문에 설명은 안 할게요. 예, 해석만 잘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것이 의미하는 건 뭐냐 하면 we are hardwired to, 이거는 이제 숙어로 알아두세요. be hardwired to 부정사가 되면 뭐뭐 하도록 타고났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타고났는데 to respond to certain stimuli in certain ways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측면에서 특정한 자극들에 반응하도록 타고났다는 거죠. 어떤 자극이 있으면 어, 기쁘게 느끼고 슬프게 느끼고. 그죠? 로또에 당첨되면 뭐 슬프게 느낀 사람은 하나도 없겠죠. 다 기쁘겠죠. 그죠? 그다음에 뭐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진다면 누구나 다 슬픈 감정을 느끼겠죠. 그죠? 예, 그렇게 됐다는 거죠. 그렇게 타고났다는 거죠. hardwired to 했다는 것은. 자, 다음 our brains, 우리의 뇌는요 자동으로 appraise요. appraise는 평가의 뜻입니다. 평가. 어, 이거는 같은 말로 assess 꼭 알아주세요. assess. 그다음에 evaluate, evaluate, estimate. 이 중에서 가장 비슷한 단어는 assess란 단어예요. 평가하다. 꼭 알아두세요. 우리의 경험들을 평가한다 자동으로. As they occur, 그것들이 발생할 때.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우리의 경험이죠. 우리의 뇌는 우리의 경험이 발생할 때 자동으로 평가를 하고 만들어낸다. 정서적인 반응을. To correspond with that unconscious appraisal. 이게 무의식적인 평가 이런 게 다 나오죠. 단어시험 나오는 거죠. 우리의 뇌가 자동으로 평가. 여기서 자동이라는 거는 무의식이라고 알아두세요. 여기서는 예, 자동이라는 의미가 우리의 뇌가 자동으로 판단을 하니까 내가 의식적으로 아 이거 이러한 지금 경험은 슬픈 경험이야, 기쁜 경험이야 이렇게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죠. 뇌가 자동으로 하는 거니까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Appraisal은 평가라는 뜻이고. 오케이. To correspond with는요. correspond with는 뭐뭐에 부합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자 다시 우리의 뇌는 우리가 어떤 경험을 경험이 발생할 때 이 경험을 평가하는데 그것은 이제 이거 이거라고 했죠. 그것이 뭐 이 그 무의식적인 평가에 부합하는 감정을요. 감정적 반응을 우리의 뇌가 만들어내는 거죠. 됐나요? 예. 또 이것은 또한 의미한다. 뭐를? 이러한 정서적인 반응은 발생한다. 뭐 없이? Without us. 자, 여기는 외워야 돼요. Without us. 이거. Having thought about them. 원래 문제에 나왔기 때문에 설명은 좀 안 하는데, 그러니까 자세하게는 안 하는데 간단하게만 하면 without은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는 ing가 와줘야 돼요. 근데 이 ing 앞에 의미상의 주어가 있을 수 있어요. 의미상의 주어. 여기서는 us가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의미한다 that 이하를. 이러한 정서적인 반응은 우리가 그것들에 대해서, 그것들은 이 정서적 반응이죠. 그것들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은 채 발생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죠? 우리가 생각을 하- 할 일이 없죠. 그냥 자동적으로 반응하는 거니까. 오케이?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이게 구조가 조금 어려워서 암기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서술형으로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폴 에크맨이라는 사람은요, talks about 말합니다. Auto appraiser 이거 뭐죠? 자동 평가사에 대해서. 이게 뇌를 말하는 거죠. 이게 동격이에요. 그 다음에 이 자동 평가사라는 게 뭐냐 하면 the automatic appraisal mechanisms요. 자동적인 평가 메커니즘, 평가 기계, 기제. Which occur. 자, 근데 그것은 언제 발생하냐 하면 unconsciously, 그죠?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는데 뭐에 반응해서요? In response to visual 시각적, 청각적, 감각적 어떤 자극이죠. 자극에 반응해서 무의식적으로 발생을 하는 것을 뭐라고 말한다? 자동평가라고 얘기한다. 그리고 그것은요, create 만들어냅니다. 뭐죠? Physiological responses we call emotion. 자, 이거 대시 생략돼 있고 우리가 감정이라고 부르는 생리적인 반응을 만들어낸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시각적이나 청각적이나 센서, 그 감각적인 자극을 받으면 음, 우리의 자동 평가사, 뇌, 이게 뇌가 되겠죠, 뇌. 그렇죠? 뇌는 우리가 감정이라고 부르는 어떤 심, 생리적인 반응을 만들어내는 거죠. 오케이? 무의식적으로 반응하겠고요.
자, 기본적으로 또 이것이 의미하는 건 뭐냐 하면 when confronted, 이것도 중요한데 시험에 나왔었으니까 문제에 넘어갈게요. 뭐뭐에 직면했을 때, 마주쳤을 때 이거죠. By something which we find threatening, 우리가 위협적이라고 생각하는, 발견하는 그러한 어떤 것에 우리가 직면했을 때 인간은 무의식적으로 반응합니다. 특정한 육체적, 정서적인 방식으로. 오케이. 그다음 The sensations that we experience as anger 이렇게 되죠. 우리가 화, 분노로서 경험하는 감정들은 physiological preparations다. 뭐죠? 이 생리적인 준비다. 어떤 준비? 여기도 that 생략돼 있어요. That the body makes, 우리 몸이 만드는 준비. In order to protect itself. 이 우리 몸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가 되는 거죠. 오케이? 뭐 그렇게 내용이 어렵지 않은데 말이 조금 어려운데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 마지막 두 문장이 분, 그 문장의 분석을 좀 하셔야 돼요. 다시 볼게요. 해석은 이제 그렇고 읽어보시면 어렵지 않아요. 오케이? 기본적으로 이것은 의미한다. 우리가 이렇게 되는데 이 부분이 중요해요. We find threatening. 여기가 그러니까 find가요. 주어 다음에 find가 나오고 A, B 이런 형태가 되면 A가 B 하다는 것을 알게 되다 이거거든요. A가 B 하다는 것을 알게 되다. 여기서 원래 find A, threatening B 이렇게 되는 건데 이 A가 something으로 앞으로 나간 거죠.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그게 which가 된 거죠. 이해가세요? 그래서 여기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에요. 지금 A가 빠져있는 여기 없잖아요. 해석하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위협적이라고 발견하는, 생각하는 어떤 것 이렇게 되는 거죠. 에 마주쳤을 때 인간은 무의식적으로 반응한다 이런 얘기죠. 마지막 것도요. 여기에 that 생략되어 있고요. 여기까지 끊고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도 that이 생략돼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이 문장 구조. 마지막 두 문장은요. 문장 구조 꼭 기억하세요. 예, 기억이 아니라 연습하세요. 음. 요 부분 외우라고 했고요. 단어 요 단어 좀 알아두시고 예, 요, 요 부분 어, 요거 엄청 중요하다고 했죠. 이거 아까 제가 써줬죠. 이거 이거 이거. 예. 그다음에 요 little이랑 are 도치까지 시험 나올 거 많습니다. 알겠죠? 똑바로 공부하시고 여기까지 구 강 사 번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